안녕하세요. 젬블로의 스티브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스피드 컬러라는 순발력 색칠 게임으로 구성은 색깔펜 여섯 개와 점수카드 그리고 정답이 그려진 그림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게임을 시작하면 플레이어들은 각 카드를 나눠 받고 정답면을 외운 다음에 바로 칠하게 됩니다. 누군가가 색을 다 칠하면 그만이라고 외치고 그 상태에서 다른 플레이어들은 쓰던 펜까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모두 색칠이 완료되면 점수를 확인하는데요. 한 라운드의 펜은 한 가지 색을 한 번씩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노란색을 쓰고 주황색으로 바꿨다면 다시 노란색을 쓸 수 없습니다. 모두 칠이 끝나면 점수를 확인하게 되는데요. 칠해지지 않았거나 공간이 보이거나 선을 넘은 경우에는 점수를 얻지 못하고 꼼꼼하게 잘 칠해진 부분이 점수를 얻을 수 있는데요. 정답을 보면 가운데가 녹색, 왼쪽이 파란색, 주황색인데 가운데는 녹색을 맞췄는데 왼쪽은 맞추지 못했죠. 그래도 맞추지 못했어도 일 점을 얻습니다. 잘 칠한 건 이 점을 얻고요. 잘 칠했지만 같은 색이 두 번 들어갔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점수를 얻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가운데와 왼쪽 날개까지 해서 삼 점이네요. 점수 확인이 완료되면 플레이어들은 점수 카드에 자신의 점수를 표시합니다. 한 라운드가 종료되면 점수를 가장 낮게 얻은 플레이어가 펜 두 개의 뚜껑을 바꿉니다. 이 상태로 다시 게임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. 한 번 바꾼 펜 뚜껑은 다음 라운드에 다시 바꿀 수 없습니다. 그렇게 사 라운드를 진행을 하는데 삼 라운드 때까지 뚜껑이 모두 바뀌게 되죠. 사 라운드가 종료된 후에 가장 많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. 어떠셨나요? 스피드 컬러는 남녀노소 어린이 가리지 않고 가볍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 젬블로 스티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